함수 에프엑스는 마이너스 이의 사 마이너스 삼 엑스 제곱 플러스 k의 그래프가 제이 사분면을 지나지 않도록 하는 자연수 k의 최대값은 했죠. 자, 에프엑스 같은 경우에는 저걸 보면은 이의 x제곱의 그래프를 이거를 y축 대칭하게 되면은 이의 마이너스 x가 되잖아요. 그죠? y축 대칭. 그런 다음에 이것을 어, x축 대칭했죠. 대칭을 하게 되면 마이너스 이의 마이너스 x 이런 꼴이 되잖아요. 그죠? 자, 그럼 순서대로 저걸 보게 되면은 음, 제일 처음 어, y축 대칭을 하게 되면은 원래는 이게 이렇게 올라가잖아요. 이렇게 되니까 y축 대칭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될 거야. 자, 이런 식으로 되고 이런 모양이 되고 지금 모양만 파악하려고 합니다. 이걸 또한 x축 대칭 이동하게 되면은 이런 모양이 되죠. 자, 이런 모양이 됩니다. 그리고 이 사분면을 지나지 않도록 하니까 어, 최종적으로는 이런 모양이 되겠죠. 이렇게 되면 이 사분면을 지나지 않겠죠. 맞습니까? 이런 모양하고 이런 모양 두 개네. 아, 그러면 좀 지워서 어쨌든 요 원점을 지나도 이 이 사분면을 지나지 않습니다. 그죠? 그러나 이러한 모양이 되면 되겠죠. 이러한 모양이 에프엑스가. 자, 이게 영을 대입했을 때 결국은 에프 영을 대입했을 때 y 값이 영 이하가 되면 되네. 되니까 이거죠. 영 이하가 되면 됩니다. 에프 영을 대입하게 되면은 영은 마이너스 이, 사 플러스 k가 영 이하가 되면 되고 k가 십육 이하가 되면 됩니다. 참고로 이제 k 같은 경우는 점근선이 뭐 이 경우는 뭐 이런 식으로 되겠죠. 그죠? 이런 식으로 k가 십육 이하가 되고 최대값은 십육이 됩니다.